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쁜 소식, 즐거운 이야기, 행복한 음악이 있는 고양시 덕양노인종합복지관 에버그린 방송 마음의 쉼터 진행의 김숙자입니다. 문득 생각을 해보니 가을이 왔나 하던 때가 바로 엊그제 같기만 한데 나도 모르는 새 벌써 가을의 끝자락에 다가와 있네요. 그리고 어느덧 서늘한 기운에 옆구리가 시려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이렇게 선선하고 몸이 움츠려들 때면 어렸을 때의 일들이 하나씩 둘씩 머릿속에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 어린 시절 날씨가 추워지면 학교 교실 난로엔 불이 지펴집니다. 그리고 난로가 더워지기 시작하면 아이들은 그 위에 도시락을 차곡차곡 올려놓지요. 그리고 나선 모두들 난로 주위에 동그랗게 둘러서서 불을 쬐곤 했지요. 그러면서 서로서로 내가 질세라 경쟁이라도 하듯 쉴 새 없이 조잘거리고 깔깔대며 재밌어 했었죠. 그러던 어린 시절의 일들이 지금도 새록새록 생각이 나곤 합니다. 그뿐이 아니었죠. 또 한겨울에 눈이 오는 날이면 그건 역시 엄청 신나고 즐거운 일이었지요. 눈사람도 만들고 눈싸움도 하고 또 눈썰매도 타고, 그리고 계절과는 상관없이도 재밌는 놀이가 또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술래잡기, 공기놀이, 소꿉놀이, 고무줄놀이, 땅 빼앗기 놀이, 사랑치기 등 이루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놀이가 있었습니다. 사실 요즘 아이들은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놀이들이었죠. 그러나 우리들 어렸을 때에는 제법 즐겁고 신이 났던 놀이였지 않습니까? 이제 다시 생각해보니 그 아이들은 모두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그리고 얼마나 변해 있을까? 갑자기 그립기도 하고 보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네요.
돌이켜보면 그때 그 시절에는 그저 모두가 순수하고 편안하고 즐겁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비록 넉넉하지는 못했지만 마음만은 그런대로 푸근했습니다. 세상이 지금처럼 어지럽다거나 또는 뒤숭숭하다거나 삭막하지는 않았죠. 그다지 큰 문제 없이 그저 둥글둥글 살아가며 그냥저냥 행복했었던 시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잠시 음악을 한 곡 들은 후에 다시 이어갈까요? 보물이 부르는 노래 자전거 탄 풍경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여러분, 사람들은 나이 드신 어르신들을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혹시 생각해 보신 일이 있으신가요? 네, 일반적으로 노인 또는 어르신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런데 사실 어르신들은 노인이란 말보다는 공경의 뜻이 담겨진 어르신이란 말을 좀 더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어르신의 품위를 갖출 수 있는 모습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네, 제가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좋은 말씀이라면 뭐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선 영국의 문호 셰익스피어가 드리는 말씀이 좋겠다 싶었습니다. 이번엔 그중 몇 가지 말씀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배움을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폭삭 늙기 시작한다. 둘, 과거를 자랑하지 마라. 옛날 이야기밖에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처량해진다.
셋, 보이는 것보다 많이 보고 아는 것보다 적게 말하라. 넷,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현명하다고 생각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어리석다는 것을 안다. 다섯, 있다고 다 보여주지 말고 안다고 다 말하지 말고 가졌다고 다 빌려주지 말고 들었다고 다 믿지 마라. 여섯, 사랑은 눈으로 보지 않고 마음으로 보는 것이다. 일곱, 험한 언덕을 오르려면 처음에는 천천히 걸어야 한다. 네 말씀들을 종합해보면 나이 드신 분이라 해도 항상 무언가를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이겠죠? 그리고 말이 길어지면 자연히 실수가 생기기 쉬우니 신중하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 이 지혜로운 말씀들을 잘 새겨서 기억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나이 드신 분으로서의 품위를 갖추어 가시는 멋진 어르신이 되도록 노력하면 참 좋겠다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최춘해님의 고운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강물이 흐르며, 최춘해. 먼저 가려고 다투지도 않고 처져 온다고 화도 안 낸다. 앞서 간다고 뽐내지도 않고 뒤에 간다고 애탈 것도 없다. 탈 없이 먼 길을 가자면 서둘면 안 되는 걸 안다.
낯선 물이 끼어들면 싫다 않고 받아준다. 패랭이 꽃도 만나고 밤꽃 향기도 만난다. 새들의 노래가 꿰어도 한눈 팔지 않고 간다. 지금까지 고양시 덕양노인종합복지관 에버그린 방송 마음의 쉼터 진행의 김숙자였습니다. 그러면 엄정행의 고향의 노래를 보내드리며 저는 여기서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품위를 갖추신 존경받는 어르신으로 멋지게 행복한 삶을 이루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국화꽃 져버린 겨울 뜨락에 창 열면 하얗게 모서리 내리고 나를 부른 기러기는 동냥을 날아간다. 아, 이제는 한적한 빈들에서 보라. 고향길 눈속에서 꽃등불이 타겠네. 고향길 눈속에서 꽃등불이 타겠네.
달 가고 해가면 별은 멀어도 산골짜기 깊은 곳 저가 마을에 봄이 오면 가지마다 거찬지 흥겨우네. 아, 이제는 손 모아 눈을 감으라. 고향집 쌀이 허연 한방 눈이 쌓이네. 고향집 쌀이 허연 한방 눈이 쌓이네.